행복하니라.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 빛 하늘이 황이 내다 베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. 행기를 향한 눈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독한 얼굴로 와선 총총인 표를 사고 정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들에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인들을 보 세상의 다잡힌 음, 바람들에 음, 시달리고 나고 음, 뛰어 더욱더 의지 않고 상고, 비어, 피어 흥끌어 인생의 꽃서 너와 나의 애틋한 도 한마음을 연연한 진밭에 양귀비 꽃인지도 모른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니라 오늘도 <레인 레인> <레인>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우니어그러는아니 그러면 커녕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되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진정 행복하였다.